아파트 인테리어 할 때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요, 비용은 아끼고 퀄리티 높일 수 있습니다. 바로 설명드릴게요. 첫 번째, 거실의 조명 계획입니다. 요즘은 대세가 천정에 조명을 하지 않습니다. 최대한 천정 부분을 깔끔하게 디자인을 해서 공간에 여백을 주는 디자인을 하고요. 두 번째, 바로 실링 팬입니다. 보통 실링 팬은 요즘 필수적으로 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. 그런데 한 가지는 실링 팬을 천정에 그대로 설치하게 되면 손에 이렇게 닿게 됩니다. 전기 배선이 지나가기 위해서 천정 안 공간에 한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공간이 있는데요. 그런 공간을 또 안으로 삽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큰 비용 들지 않고도 사용성 좋게 만드는 것이니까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세 번째는요, 이미지월 하게 되는 경우는 디아망, 디아망 포티스, 케이씨씨에서 나오는 신한벽지의 파사드 같은 이런 도배지 자체가 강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실제로 보시는 것처럼 하부에 걸레받이 없이 시공을 할 수가 있고요. 천정의 무몰딩은 너무나 요즘 많이 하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하게 연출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네 번째는요, 바로 시스템 에어컨을 하게 되면 부득이하게 단차이가 발생을 합니다. 이런 단차이 그냥 두시지 말고요, 안쪽에 하나라도 간접 조명을 만들어 주시면 시스템 에어컨 들어간 이 박스를 만드는 김에 간접 조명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비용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저렴하면서 이런 간접 조명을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바로 창호입니다. 생각보다 많이들 모르시는데 view가 좋다라고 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비대칭 창으로 최대한 창을 크게 넓혀주시면요, 공간의 확장감이 굉장히 늘어나게 됩니다. 비대칭 할 수 있다라는 것만 참고하시고 자세한 내용들은 전문가들이랑 상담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바로 공틀 도어입니다. 실제로 이 공틀 도어를 넣지 않게 되면은 전체적인 완성도가 굉장히 깨지게 되죠. 기능적인 부분은 터닝 도어로 잡아주고 앞쪽 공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틀 도어로 잡아주게 되면은 예쁘게 가져갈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목공 작업을 하게 되면요, 걸레받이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. 보통 걸레받이 같은 경우는 몰딩이 튀어나온 구조로 많이 하게 되는데요, 목공 작업이 있다 하는 경우 저희는 걸레받이를 벽 안으로 넣어버립니다. 그럼 실제 이 공간에는 아무것도 튀어나오지가 않게 되는데요, 이것도 역시 목공 비용 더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. 자, 마지막으로는 곡선 디자인입니다. 자주 왔다 갔다 하는 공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벽을 곡선으로 만들어주게 되는 디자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공간들이 몇 군데 있게 되면요, 공간에서 상당히 부드러움과 공간적 가치가 많이 높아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이 내용만 잘 저장해 두셨다가 인테리어를 하실 때 참고하시면 비용은 많이 올라가진 않지만 퀄리티는 정말 많이 올라가거든요. 이런 부분들 저희가 영상 많이 만들 테니까 저희 아파트컬처 구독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